네, 안녕하세요. 복면로또 또피디 나동남입니다. 로또 이야기 오늘은 미래조합입니다. 저는 이제 직업은 배달기사입니다. 오토바이로 아주 열심히 하루 10시간 배달을 열심히 하고 있는 게 제 생업이고요. 주로 이제 회귀 분석법으로 로또 분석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제 선보일 것은 미래조합 사용법인데, 미래조합은요, 과거에 자, 미래를 위해서 만든 조합입니다. 13년 전에 만들었고요. 평생조합이고, 여기에는 이제 모든 분법이 다 적용이 됐습니다. 끝수 분석, 용지 분석 다 적용이 됐는데, 저번 주에는 용지 분석에서 어마어마하게 큰 오류가 나는 바람에 저번 주에는 3등도 없고 무려 4등도 없습니다. 그냥 완전 폭망한 회차가 됐습니다. 자, 미래조합은 선착순으로 지금 무료 분양 중에 있습니다. 30게임씩. 그 대신에 구매 여부는 본인의 선택입니다. 자, 분양 방법은 복면로또 밴드에서만 분양 중에 있습니다. 자, 가입하시고 전번 주시면은 제가 공부로 줄이는 방법까지 설명해 드리니까 복면로또 밴드에 가입하셔가지고 많이 시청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사용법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저번 주에는요, 세로 3라인에서 5수가 나오는 바람에 용지 분석에서 상당히 큰 오류를 발생하는 바람에 저번 주에는 3등도 없고요. 자, 4등도 없습니다. 자, 미래조합이 4등이었기는 처음입니다. 로또 역사상 미래조합에서 4등이었기는 처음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저번 주에도 3등 없었습니다. 4등도 없었습니다. 자, 4등은 보통 보면은 300개에서 400개 나오는데 저번 주에는 4등조차도 없었습니다. 지금까지 4등이 안 나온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저번 주에는 완전 엽기죠, 엽기, 그죠? 자, 1회부터 지금까지 4등이 안 나온 적이 한 번도 없는 미래조합을 저번 주에 세로 3라인에서 5수가 나오는 바람에 자, 미래조합에서 3등이 없는 역사적인 일이 저번 주 일어났습니다. 자, 그러니까 완전 엽기죠, 그죠? 자, 완전 엽기는 버뜩 잊어버리고 이번 주 3등 당첨도 1등도 2등도 3등도 4등 5등이 많이 당첨되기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사용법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복귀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자, 미래조합 사용법은요. 자, 미래조합만 사용하는 게 아닙니다. 미래조합만 사용해도 되고 여러분들도 개인 분석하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번 주 복귀 3주미. 저번 주에는 3주미가 안 나왔습니다. 자, 3주미가 안 나와도 보통 미래조합에는 3등이 살아 있습니다. 자, 그리고 910 9대 항상 필터링은 13입니다. 13, 13, 13. 자, 저번 주에 제가 밑줄 친 6번, 12, 19, 21, 24, 36, 39 중에서는 당번이 있어야 됩니다 하고 강조를 많이 했는데 저번 주는 24번하고 36번 보벌 1.5수 나왔습니다. 그리고 9대에서는 3번하고 24번, 제가 강의해봤던 3거수 8거수에서는 3번, 33, 38 나와가지고 저번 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예상한 대로 당첨번호로 5수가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번 주 3주면요 220획입니다. 자, 5번, 11번, 14, 30, 33, 38, 24. 자, 여기에서는 당번이 최소 한 수 이상 있는 걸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910 여전히 필터링은 13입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9대도 여전히 필터링은 13입니다. 자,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거수, 이번 주 거수는 이 거수와 9거수에서 당번으로 한두 수 나와가지고 여기에 있는 숫자가 기본 4개에서 5개 정도는 만족하는 조합이 이번 주 1등 조합이 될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자, 조합하시는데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미래조합은요 단 한 번만 분양하기 때문에 평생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조합입니다. 자, 아직도 미래조합 분양을 안 받으신 분들은 밴드에 오셔가지고 미래조합 분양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밴드에 오시면은 유튜브에서 하는 것보다도 좀 더 섬세하게 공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좀 더 공부가 필요하신 분들은 밴드에 가입하셔가지고 또 많은 자료 접하시고 많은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복면로또 밴드는요 가입 조건이 없습니다. 그냥 신청만 하면은 누구나 아무나 아무 조건 없이 가입할 수 있기 때문에 함께 오셔가지고 함께 공부하는 그런 밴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자, 미래조합 사용법, 그죠? 미래조합이 없으신 분들은 그냥 필터링 자료로 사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오늘 1061회차 미래조합, 과거조합, 평생조합 사용법은 모두 마치겠습니다. 자, 오늘도 내일도 항상 가슴 설레이고 가슴 뛰는 하루 되길 바라면서 오늘도 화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